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그래요. 최측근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나 저 깊은 관계인가요?
어, 소영이랑 저는 <laughs> 어, 소영이랑 저는
<laughs> 어, 아, 목소리랑 웃음소리가 많이 다르네.
어, 소영이랑 저는 한 이십사 년 동안 같이 함께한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네. 같이 사나요?
어, 같이, 그쵸? 네.
<laughs> 아, 몸과 마음이 함께한다.
뭔가 마음이 함께합니다.
어, 실루엣이 거의 비슷해요.
원래 같이 있으면 닮는 법이죠?
아, 그런가요?
네, 네.
예. 자, 그럼 이소영 선수를 가까이서 지켜봤을 때 이소영 선수의 평소 성격은 어떤 사람인가요?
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요.
아, 착하다.
네, 그리고 또 시원시원한 매력도 있고,
그 목소리가 자꾸 자기 목소리로 돌아온다. <laughs> 어, 변조를 할 거면 확실하게 변조를 해주시고요. 예.
네.
이벤트 대회 같은 데 나와서 막 이렇게 춤도 막 추고 막, 어? 그럼 이제 평소에 좀 끼가 다분한가 봐요, 이소영 선수가.
뭐든지 행동으로 옮기는 걸 좋아하고 많이 싸돌아다닙니다.
네. 아, 행동파군요. 아, 싸돌아다닌다.
네.
밖에 나가서 뭘 그렇게 하고 돌아다닌다나요?
미용실도 갔다가 하면은 또 쉬는 시간이 그렇게 짧습니다.
아, 미용실. 네. 아, 꾸미는 걸 좋아하는구나.
은근히 좋아해요. <laughs> 안 그렇게 생겼는데 그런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안 그렇게 생겼지만 꾸미는 걸 좋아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 알겠습니다. 이소영 선수에 대한 솔직한 답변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소영 선수를 그럼 직접 만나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종합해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오늘의 주인공 이소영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. 어서 나와주십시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최측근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.
그러니까요. 아까 잘 하던가요?
예. 어우, 굉장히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최측근께서는 이소영 선수가 평소에 굉장히 잘 베풀고 화끈한 성격이고 꾸미길 좋아하고 잘 싸돌아다닌다.
오, 네. 오, 네.
어떻게 다 맞는 말인 것 같은가요?
어, 좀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우리가 이소영 선수 하면 항상 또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스윙을 할 때 항상 말이죠. 굉장히 힘이 넘쳐요.
무슨 말할지 알 것 같아요.
네?
네.
연습 스윙 할 때도 힘이 너무 넘쳐요.
네.
네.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?
오, 운동 좋아합니다.
어, 무슨 운동 많이 하세요?
무게 치는 거 좋아하고요.
아, 무게. <laughs> 아, 전문 용어가 나왔네요. 무게를 치는 걸.
무게 치는 거 좋아하고요.
네, 무게 치는 걸 좋아하시고요.
네.
어, 스쿼트 몇 킬로그램까지 드시나요?
스쿼트요?
네.
원알엠으로 하면 한 팔십 킬로그램?
이야, 원알엠 팔십 킬로그램. 장난 아닌데요. 아, 골프는 하체 운동이다.
네.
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하체로 힘을 발휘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
아니면 팔 힘이 좋아야, 아니면 전완근이 좋아야 거리를 멀리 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전완근이 좋긴 한데, 전완근, 전완근 제가 좀 태생부터 좀 타고나긴 했는데,
아, 전완근 어떻게 힘 한번 줘보시겠어요? 네, 네. 힘 한번 줘보세요. 어, 전완근 좋네요. 전완근 좋네요. 네, 요, 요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근데 하체로 좀 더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이거 좀 아니죠.
네. <laughs> 또 아니에요.
안 돼요.
네.
보잖아요.
아니, 보라고 찍는 거예요, 지금.
안 돼요.
네.
<laughs> 저, 저 결혼 못해요.
아, 전완근 좀 창피한가요? <laughs> 본인의 이 전완근 부심이 굉장히 강한 것 같은데, 어, 팔씨름 한번 가볼까요?
에이, 지죠.
<laughs> 얼마나 힘, 예, 아니 제가 질 것 같아서 그래요. 제가 지는데, 예, 제가 한번 느껴만 보겠습니다.
<laughs> 이기면 안 될 것 같은데?
느껴만 보겠습니다. 자, 느껴만 보겠습니다.
이거 대본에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<laughs> 전완근 부심이 너무 좋, 좋으시길래, 예, 한번 가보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네.
네, 준비, 시, 네, 네.
잠시만, 하트, 하트, 하트.
<laughs> 아, 아, 하체 잡았나요?
아, 하트 잡았어.
네, 알겠습니다. 잡으세요. 우와! 어, 못 이기겠어. <laughs> 어, 너무, 너무 세.
아, 진짜로요?
어, 예, 예, 제가 못 넘길 것 같아요.
에이, 저 온 힘을 다했습니다.
아, 제가 포기하겠습니다. 아, 예, 근데 부심이 있을만 하네요.
아, 운동선수로서는 좋은데.
<laughs> 이야.
아, 운동만. <laughs>
오, 근데 진짜 좋은데요? 전완근이 확실히 비거리에 영향을 미친다. 저는 여기서 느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네. E 원 채리티 오픈 우승 얘기 좀 해볼게요. E 원 채리티에서 일 년 팔 개월 만에 우승을 차지를 했어요.
네. 음, 오래됐네요.
몰랐어요?
일 년 팔 개월이나 했어요?
<laughs> 우승 시계가 좀 오랫동안 멈춰 있었어요.
네.
네, 그동안 좀 어땠어요? 아니면 그냥, 네.
주변 분들이 우승을 바라긴 하셨는데, 저도 우승을 아무래도 바라긴 했지만, 꾸준함을 목표로 항상 하기 때문에 만족스러웠어요.
네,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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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꾸준함을 원했기 때문에, 어, 꾸준하지 않았잖아요.
네. 만족스러웠는데? 꾸준했어요.
어, 꾸준하게 우승이 없었는데?
예선 통과만 하면 만족스러워요.
<laughs> 아, 그렇게 또 소박해요?
네.
그래도 이제 뭔가 좀 선수들은 우승에 대한 좀 열정, 갈망 이런 게 좀 있어야, 예?
음, 음, 음.
우승도 하고, 예? 세계적인 반열에 오르고, 예.
저희 어머니가 바라는. 저희 어머니.
예. 그런 거 아니겠니, 소영아? 예? 욕심을 좀 가지렴. 예? 자, E 원 채리티 오픈 편애중계를 저희가 시작할 건데, 요게 이제 약간 저 자아 분열을 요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.
네. 네.
예, 부 캐릭터를 본인이 좀 정해 주셔야 되는데 해설위원의 이름을 뭐라고 정하면 좋을까요?
어렸을 때 별명이 있는데, 이소룡?
음, 음, 예. <laughs> 이소룡.
이소룡.
이소룡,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지금부터 E 원 채리티 오픈 이소룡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가비오. <laughs>
<laughs>